수학(상) <clears throat> 직선의 방정식 어, 문제 유형풀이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선 강의에서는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 방정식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번 단원에서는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나타나 있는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두 직선이 만약에 평행하다 한다면은 y는 mx 플러스 n과 또는 y는 m-x 플러스 n-가 있을 때 평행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울기가 m과 m-가 같고 y절편 n과 n-는 달라야 됩니다. 왜냐하면 n과 n-까지 같으면 이건 일치하는 직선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자, 수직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Y는 m, 어, mx 플러스 n과 이렇게 똑같이 있을 때 수직인 경우에는 기울기 m 곱하기 m 다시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될 때 우리가 두 직선은 수직이라고 합니다. 자, 또 우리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고 쓰여져 있고 a-x 플러스 b 다시 y 플러스 c 다시는 영이라고 쓰여져 있을 때 이때의 평행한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각 계수의 b, a분의 a, b-분의 b는 같고 c-분의 c는 달라야 합니다. 그리고 수직인 조건은 a 곱하기 a- 더하기 b 곱하기 b-가 영이 되게 되면 됩니다. 요 개념을 자, 이해를 하고 이 문제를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직선이 이러한 형식으로 써, 쓰여져 있습니다. ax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 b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 자, 이렇게 쓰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만 외우, 외워서는 안 되고 이 형식 또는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쓰여져 있을 때도 알아야 되고 둘 다 알아야 됩니다. 자, 이 두 직선이 수직이다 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계수의 곱 a 곱하기 b 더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a 곱하기 b가 이가 된다라는 사실을 하나 알게 됩니다. 다음, 자, 이 ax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직선과 b 플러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는 영이 얘네 둘이는 평행하다라는 거죠. 자, 평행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b죠. b, 계수의 b, b 플러스 삼분의 a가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랑은 같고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이랑은 다르다. 이미 마이너스 일과 사분의 일은 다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쓰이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식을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a는 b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a는 b 플러스 삼. 자, 여기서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돼 있느냐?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라고 돼 있죠. 우리 수학상에서 곱셈 공식 했을 때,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와 b의 값을 알아도 되지만 합과 곱을 알아도 우리 풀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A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이에이비로 풀 수 있겠죠. 그런데 에이비는 나와 있죠. 다음. 자, 이 식에서 잘 보면 a를 넘기고 삼을 다시 넘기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은 마이너스 삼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이가 되기 때문에 오라는 값이 되게 되겠죠. 자, 다음 문제. 이 그림과 같이 생겨 있을 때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점이다. 아, 같은 길이다. 그러, 그리고 선분 비씨의 중점이 Y축 위, 아, 비씨의 중점이 Y축 위에 있을 때, 자, 양수 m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문제는 그림으로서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 A가 있고, 자, 여기 B와 B와 C가 있다고 합시다. 자, 이 직선이 있을 때 이 두 변의 길이가 같다 하면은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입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중에 하나가 어떤 것이 있냐면, 꼭지점에서 자, 그 두 변의 길이가 같지 않은 이 다른 마주보는 변과 이렇게 수직으로 긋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게 수직 이등분선이 되게 됩니다. 반대로 자, 여기서 중점을 그으면 중점을 그으면 반대편의 중점을 그으면 이게 수직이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이 변, 이 점과 마주보는 변의 수선 또는 중점을 내렸을 때 이게 항상 수직 이등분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실을 이용하면 A에서 자, 문제에서도 비씨의 중점에 대한 힌트가 있죠. 비씨의 중점, 이 중점이죠. 이 중점. 이 중점과 A를 이렇게 잇게 되면 A를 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게 수직 이등분이 된다.
그렇게 되죠. 자, 그럴 때 A점이 마이너스 이, 삼이다. 이 직선은 y는 m의 x 마이너스 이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전략을 쓸 것이냐? 자, 이 비씨 중점에 대한 힌트가 주어져 있고, 지금 이것이 수직이라는 조건을 이용하기 위해서 저는 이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에이엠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에이엠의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느냐? 비씨라는 직선의 수직인 거죠. 그쵸? 자, 이래서 우리는 수직 조건을 쓰는 겁니다. Y는 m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이런 형식이 있을 때 수직 조건은 어떻게 된다? 기울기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 사실을 이용할 겁니다. 그렇다면 자, 에이엠 직선이 직선의 방정식은 어, 아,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이 직선, 이 직선의 기울기 m 곱하기 어떤 기울기를 했더니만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거겠죠? 그럼 이 직선은, 이 직선의 기울기는 m분의 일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에이엠 직선의, 에이엠 직선의 기울기가 뭐다? 마이너스 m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지나는 점은 무엇입니까? A를 지난다라고 하면 되겠죠. 지나는 점 A의 마이너스 이, 삼이니까 자, 기울기와 진, 주어진 저, 지나는 점이 있다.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어떻게? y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m분의 일에 x 플러스 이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고 나면은 y는 마이너스 m분의 일에 x 마이너스 m분의 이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럴 때 이 직선이 이 직선의 이 직선의 y절편이 지금 여기 요, 요 m 값은 m이라는 점은 m이라는 점은 에이엠 직선에서 y축과 만나는 점이고, 마찬가지로 직선 비씨, 비씨, 요 비씨와도 y축과 만나는 점이 되겠죠. 그 말인 즉슨 뭐다? 에이엠 직선의 y절편과 비씨의 y절편이 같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비씨 직선의 y절편은 마이너스 이엠이 되니까 이 마이너스 이엠과 마이너스 m분의 이 플러스 삼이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방정식을 풀어보면은 m을 곱하고, 곱하고 다 정리를 하면은 이엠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엠 마이너스 이가 영이다. 그래서 이, 일, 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m은, m은 이분의 일이 되게 됩니다.
자, 직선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삼은 영과 수직이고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이 루트 십삼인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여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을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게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삼은 영이라고 했을 때 이것과 수직이고 그 다음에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 루트 십삼, 이 루트 십삼이 되게 된다. 이런 직선이 두 개 있을 텐데 이 두 개를 구해, 다 구해 보아라 라는 뜻이겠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짚어보고 넘어간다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느냐면 이 점으로부터 직선까지 수선을 내렸을 때 이 수선의 선분의 길이를 우리는 거리라고 정의합니다. 자, 그래서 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느냐? 직선의 방정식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고 점을 p, q라고 했을 때 거리는, 거리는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에이피 더하기 비큐 플러스 c 절대값이 되게 됩니다. 자, 이 사실을 이용해서 자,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텐데, 자, 직선의 방정식은 일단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얘는 미지수가 세 개이죠. 그렇죠? 자, 여기서 만약에 기울기가 없는 직선, 즉 이런 x는 상수 이런 직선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전부 다 기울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 차 함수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일 차 함수 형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 지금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아, 일 차 함수 형태로 바꾸면 얘가 y는 엠엑스 플러스 n으로 되겠죠. 그럼 여기서 내가 구해야 되는 미지수는 몇 개입니까? 두 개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만 있다면 사실 이게 더 쉬운 문제풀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직선을 y는 엠엑스 플러스 n의 형식으로 바꾼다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서 이 직선과 수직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기울기가 뭐다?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니까 이 기울기는 이분의 삼이 돼야 되겠죠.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뭐다? 이분의 삼이 돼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자, 여기서 기울기는 이미 구했으니까 기울기를 쓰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y는 y는 이분의 삼, y는 이분의 삼 x 플러스 n이라고 쓰고, 쓰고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겁니다. 왜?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이 루트 십삼이기 때문에, 자, 이 식을 다시 이를 곱해서 바꾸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이엔은 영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얘와 이 직선과 원점 영, 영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되느냐? 루트의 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삼 곱하기 영 빼기 이 곱하기 영 더하기 이엔 절대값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된다? 루트 십삼분의 이엔 절대값이 됩니다. 이 값이 뭐다? 이 루트 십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절대값 이엔은 뭐다? 이 곱하기 십삼인 이십육이 되니까 n이 될 수 있는 값은 십삼 또는 마이너스 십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이십육은 영 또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이십육은 영 이렇게 두 가지가 되게 됩니다. 다음, 자, 이 직선에 평행하고 두 직선 사이 거리가 루트 십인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것도 아까 방금 푼 문제와 비슷합니다. 직선 삼 엑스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이는 뭐 이렇게 생겼다라고 합시다. 삼 엑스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직선이 있을 때, 자, 이 직선에 평행하고 이 직선에 평행하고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여기서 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서 여기 루트 십, 여기서 여기 루트 십, 이런 직선이 두 개가 있을 텐데 이 두 직선을 구하여라 라는 뜻이겠죠. 됐습니까? 자, 여기서 우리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평행할 때밖에 우리 쓸 수 없습니다. 그렇겠죠. 왜냐하면 직선과 직선이 만나면 이 거리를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만나기 때문에 이 만나는 점에 여기서 만나니까 거리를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평행하다면 이 점으로부터, 자, 이 점에서 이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수선의 길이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모든 점에서 다 그렇게 되겠죠. 평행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어떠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에 하나의 점에서, 아무 점 하나에서 이 다른 직선 사이의 수선의 길이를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봅시다. 자, 이 직선과 이 직선은 일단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쓸 수 있는데 이게 이 직선과 평행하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A와 B를 바로 생각할 수 있죠. 물론 B를 아는 겁니다. 삼분의 A와 일분의 B가 같으니까 사실 A는 삼 비 이렇게 써야 하지만, 자, 그렇게 쓰지 않고 바로 A를 삼이라고 생각하고 B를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A를 삼 비라고 했을 때 다시 B를 나누기 때문에 B를 이미 나눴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B가 어차피 삼 대 일이기 때문에 삼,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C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이게 이 직선 아니면 이 직선이 되는 건데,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주어진 이 직선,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 여기 사이의 거리가 뭐다? 루트 십이어야 된다라는 말이죠. 이 루트 십을 어떻게 구하느냐? 이 직선, 이 직선 위의 아무 점, 아무 점을 여기 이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하면 됩니다. 이 직선 위에 아무 점, 예를 들어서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합시다. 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이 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일은 이 직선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일 마이너스 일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루트의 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삼 곱하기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절대값이 뭐다? 루트 십이다. 그러면 c가 두 개가 나오게 되겠죠. 얘가 루트 십이고 요렇게 없어지면 십이 됩니다. 그러고 c 플러스 이 절대값이 십이기 때문에 c는 팔 또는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된다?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팔이 영이거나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거나 이렇게 두 개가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이 문제를 그림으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림으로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x, y 좌표 평면상에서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자, x제곱의 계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이고 이 꼭지점이 영 콤마 사인 점, 사인 점을 지나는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생겨 있고, 자, y는 이 엑스 플러스 k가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합시다. y는 이 엑스 플러스 k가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자, 다음. 여기서 이게 어떤 말이냐? 자, 우리는 k를 모릅니다. 그러면 이 k 값에 따라서 사실 이 거리가 달라집니다. 무슨 말이냐? 곡선 위의 점, 곡선 위의 점은 이 점이 될 수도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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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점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소값이 이 루트 오가 된다. 최소값이 이 루트 오다. 자, 그렇다는 말은, 자, 여기서 여기 끈 거리가 있을 수 있겠죠? 다음, 또 여기서 이렇게 끈 거리가 있을 수 있겠죠? 또 여기서 이렇게 끈 거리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끈 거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끈 거리 중에서 가장 작은 최소값이 되려면, 자, 그 조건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는 사실 이 이 요 직선과 평행한 기울기의 직선이 평행한 기울기의 직선이 요렇게 접할 때 이때 이때 이 점에서 여기까지 끊는 거리가 최소가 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왜 그러냐 하면은 봅시다. 이 직선과 만약에 평행한 다른 직선을 내가 긋는다고 생각합시다. 자, 그러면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은 이렇게 그을 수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그을 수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그을 수 있겠죠. 자, 그러고 나면 이 직선, 아까 말했지만 평행한 두 직선은 평행한 두 직선은 어떠한 점을 잡든지 간에 어떠한 점을 잡든지 간에 이 거리가 똑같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자, 동시에 이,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이 점, 이 점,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와 그 다음에 요, 요 점에서 요 직선으로 끈 이 거리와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항상 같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내가 이 점에서 끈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어떻게 볼 것이냐? 이 평행한 직선과 이 평행한 직선 사이의 거리로 봐도 된다라는 말이죠. 그렇죠? 자, 그러, 그러고 나서 이게 최소값이 되려면, 자, 봅시다. 이 직선보다 이 직선 있죠? 자, 이 직선보다 이 직선이 더 멀 때 얘 점으로부터의 거리와 얘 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당연히 멀죠. 그렇죠? 그렇다면 더 당기려면 이 직선이 점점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 그래프와 만나지 않으면 되느냐? 만나지 않으면은 이 사이의 거리는 이 여기 위에 있는 점에서부터 시작한 게 아니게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원래 주어진 이엑스 플러스 케이와 평행한 직선, 평행한 직선이 만나는 이 점, 이 점에서부터의 거리가 최소값이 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이, 요, 이 접하는 접선을 내가 y는 이엑스 플러스 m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울기가 같기 때문에 이라고 쓰고 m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이 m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구하느냐? Y는 이엑스 플러스 m이라는 이 직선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는 접하는 관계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립하면 판별식이 영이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는 이엑스 플러스 m이 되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m 마이너스 사가 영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서 판별식을 쓰게 되면 왜 판별식을 쓰느냐? 이 직선과 이차 함수가 접한다라고 했을 때는 연립한 이 식이 한 점에서만 만나야 되니까 실근이 중근으로 가져야 됩니다. 하나만 있어야겠죠. 그쵸? 접하는, 접한다라는 말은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이 x가 하나의 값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일 빼기 엠 마이너스 사가 영이 돼야 된다. 따라서 m은 삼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다시 뭐다? 이 접하는 접선이 y는 이엑스 플러스 삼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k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이 직선과 이 직선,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뭐다? 이 루트 오인 것을 이용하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아까 어떻게 한다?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아무 직선 위에 있는 한 점을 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다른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직선 위에 있는 영 콤마 삼으로부터 y는 이엑스 플러스 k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겠습니다. 얘는 다시 쓰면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이고 계산을 하면 루트 오분의 영 콤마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k, 얘가 이 루트 오가 되는 거겠죠. 그쵸? 자, 그러면 얘를 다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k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k 절대값은 십이 될 거고, 그러면 얘는 k가 k가 k 마이너스 삼이 십이거나 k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십인데 이때는 k가 십삼, 이때는 k가 마이너스 칠이 되게 되는데, 자, 이 마이너스 칠이 되게 되면 되지 않겠죠? 그쵸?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이엑스 플러스 k가 이 밑에 있는 직선이 되게 되는데 이게 이 그래프와 거리의 최소값이 이 루트 오가 될 수 없습니다. 그쵸? 그냥 최소값은 영이 되겠죠? 그래서 k는 십삼이 정답이 되게 되겠습니다.